자, 안녕하십니까. 이름스쿨 수학 강사 백성준입니다. 자, 자기주도 학습 53일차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제 근의 공식, 반근의 공식 순으로 봤고요. 자, 오늘은 복잡한 2차 방정식의 풀이다. 자, 복잡하다라는 것은 따로 특별한 의미가 있는 건 아니고, 뭐 갈로가 있다던가 분수, 소수가 계수에 있을 경우에, 이런 경우에 이제 우리가 복잡하다고 합니다. 갈로가 있는 경우는 분배 법칙에서 전개해주면 되죠. 전개해서 식을 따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갈로가 있으면 분배 법칙, 곱셈 공식 등을 이용해서 갈로를 풀어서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꼴로 정리한다. 자, 인수분해 할 수 있으면 인수분해 하자. 그러니까 순서는 x자 공식이 되느냐 확인을 하고, x자 공식이 되면 여기서 끝. x자 공식이 안 되면 뭘 쓰자? 근의 공식을 쓰자. 이렇게 두 가지 순서로 보시면 되고요. 자, 주어진 2차 방정식을 정리하고 방정식을 푸시오 그랬어요. 자, 지금 주어진 2차 방정식을 정리하라. 그러니까 갈로를 풀고 한쪽으로 모아주라는 거죠. X, x 플러스 3이 2x제곱 마이너스 3이다. 분배법칙 x제곱, 분배법칙 플러스 3x는 2x제곱 마이너스 3이다. 자, 오른쪽에 있는 x제곱의 계수가 더 크기 때문에 좌변을 우변으로 이항해 줍시다. 그러면 2x제곱 마이너스 x제곱, 자, 3x가 넘어가서 마이너스 3x 되겠죠. 마이너스 3이 있죠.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됩니다. 자, 2x제곱에서 x제곱을 빼면 x제곱이 남을 테고 식이 정리되죠. x자 공식 됩니까? x자 공식이 안 되죠. 이 식이 지금 x자 공식이 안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뭐 하라고? 근의 공식 쓰라고. x자 공식이 안 되면 근의 공식. 자, 반근의 공식도 안 되죠. 계수가 짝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치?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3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a가 1이고 b가 마이너스 3이고 c도 마이너스 3입니다. 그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이 9죠. 마이너스 4ac, 얘랑 얘랑 곱한 거에다가 마이너스 4 곱하면 얼마가 되냐 이런 얘기지.
12가 되죠. 그럼 x는 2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1 요렇게 해가 나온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식을 정리해서 x자 공식이 되면 x자 공식을 쓰시면 되고 x자 공식이 안 되면 근의 공식에 막바로 대입을 해버리자 이런 얘기예요. 자, 7-1번입니다. 식이 좀 길죠? 뭐 길다고 해서 어렵다라는 건 아니죠. 대신 이런 거 이제 풀다가 실수하는 친구들이 왕왕 있다라는 거. 수학은 속도가 중요하지만 정확성도 중요해요. 두 마리를 다 잡으시는 게 좋죠. 분배법칙 하면 x제곱 마이너스 2x 6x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3 마이너스 x. 좌변으로 다 모아줍시다. 좌변으로. 그러면 넘어가면 얘가 2x제곱 되겠죠. 자, 6x랑 x랑 마이너스 x랑 계산하면 5x입니다. 그죠? 넘어가면 마이너스 5x 되겠지. 그리고 3 넘기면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자, 요식과 요식을 계산해서 정리하면, 자, 2x제곱 x제곱 다음에 몇 x제곱? 3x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7x 마이너스 2는 0이다 이런 얘기죠. 자, x자 공식부터 확인하자 그랬죠. x자 공식이 되느냐? 1, 3 1, 3. 자, 2, 1을 해봅시다. 2, 1. 근데 지금 곱해서 마이너스가 돼야 되니까 얘가 마이너스잖아요. 이제 둘 중에 하나 마이너스를 갖고 있어야 되거든. 아, 요거 6이고 요거 1에서 더하면 7이 돼요. 얘가 되잖아. 근데 부호가 안 맞죠. 둘 중에 하나에 마이너스 집어넣어버리면 부호가 안 맞죠. 자, 그럼 얘는 X자 공식이 된다, 안 된다? X자 공식이 안타깝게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안 된다라는 거. 잘못 넘겼네? 어허, 죄송합니다. 이런 실수를 하다니. 이게 3이죠, 3. 3을 넘겼잖아. 마이너스 3이. 그래서 식이 3x제곱 마이너스 7x 마이너스 3은 0이죠.
자, X자 공식 어쨌든 확인을 해봅시다. 되는지. 1, 3, 1, 3 안 되죠. 3, 1 됩니까? 안 되죠. 근의 공식 써야 되네, 어차피. 자, 근의 공식을 써봅시다. 반근의 공식 안 되죠. 그냥 근의 공식 쓰셔야 됩니다. 자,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의 제곱, 자, 마이너스 4ac를 하면 36이죠. 자, 49에다 36을 더하면 얼마죠? 85죠. 루트 85. 나갈 수 있는 게 있습니까? 나갈 수 있는 게 없죠. 이 끝이죠. 이 상태로 하면은. 자, 이렇게 해서 근의 공식을 통해서 얘도 근을 구했다는 거. 끝나버렸네. 자, 갈로를 풀어서 식을 한 줄 다 몰아주고 X자 공식이 되면 X자 공식을 쓰시고 안 되면 근의 공식을 쓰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학습을 마치고 학습할 페이지는 40페이지, 41페이지까지. 40에서 41페이지까지. 저희는 다음 54일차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